안녕하세요. 다육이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도매센터입니다. 아직은 추위가 가시지 않은 것 같지만 입춘이 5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봄의 시작이니 분갈이를 서서히 준비하시고 큰 것부터 분갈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클수록 뿌리 내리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름 준비를 위하여 큰 것부터 작은 순으로 분갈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시중에 진품 같은 가품이 많이 판매되기도 합니다. 주의를 요하고 좋은 품종, 진품은 꼭 캡처하셔서 다시 한번 더 보시고 믿을 수 있는 농원이나 매장을 전문적으로 운영하시는 곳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약 한 달 반쯤 들어와 가지고 제가 만든 배양토에 심어서 뿌리를 완전히 활착시킨 그 품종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겁니다. 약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뿌리가 지금 어느 정도 내렸는지 궁금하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뿌리가 완전히 활착됐죠? 한 달 반 동안에 물은 약 2번 정도 줬고요. 제가 만든 배양토에 심어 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활착이 잘 됐습니다. 만약에 배양토가 없으면은 상토 위에도 괜찮고요. 정 없으시면은 펄라이트 위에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마사 위에 올려놔도 되고요. 아니면 주로 사용하는 산야초나 이런 곳에 올려놔도 뿌리는 정상적으로 내립니다. 어느 정도 내렸을 때 배양토에 알맞게 심어주시는 것도 팁이긴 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것도 아주 권장을 해드리고요. 이게 지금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사이즈는 지금 17cm 화분에 약 12cm, 사이즈가 12cm 정도 되고요. 지금 물을 2번 정도 줘서 물을 잘 먹고 뿌리가 완전히 활착돼서 여름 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날 수 있을 겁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뿌리 없는 거 가지고 가시면은 이렇게 배양토 위에 올려놓고 자주 이렇게 들어보시면 안 됩니다. 올려놓고 보름이나 한 달 정도 있으시면은 실뿌리가 많이 활착이 되니까요. 보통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첫물을 조금씩 주셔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는 곳, 지금 멕시코 야생 마리아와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요것도 한 달 반 전에 이렇게 화분에 배양토 위에 올려서 마찬가지로 뿌리가 완전히 활착되어 있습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와 원종 에보니. 요즘 또 궁금하신 게 많죠? 원종 에보니와 멕시코 야생 마리아의 구분이 어떻게 되느냐? 예, 쉽게 얘기해서 원종 에보니는 라인을 그리고 꼭지점이 까매지는 거고, 근데 지금 요거 보시는 거는 이제 막 변해가는 거고요. 예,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색감이 이제 원종 에보니 색감이 나죠. 예, 검은색 라인과 꼭지점이 검은색으로 변해가니까 이렇게는 확인이 되시죠. 요거는 색이 아직 덜 들어서 그런데 요것도 원종 에보니입니다. 서서히 들어갈 거고요. 요건 전형적인 멕시코 야생 마리아의 얼굴이고요. 꼭지점이 빨갛고 라인이 붉게 물들고요. 예, 붉은색이 많아지는 게 특징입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는. 그리고 두 가지 다 지금 환엽이고요. 예, 사이즈도 지금 보면 17cm 화분에 약 13에서 14cm 정도, 원종 에보니와 멕시코 야생 마리아, 사이즈가 그 정도 크기가 됩니다. 물들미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 놓으니까 구분이 가능하시죠? 이렇게 설명 드릴 때마다 시간 나는 대로 일단 품종 구분하실 수 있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피델리오는 먼저와 같이 7만원, 요거 낱개 구입하실 때는 7만원씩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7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멕시코 야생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는 5만원, 5만원이고요. 원종 에보니도 5만원입니다. 원종 에보니, 멕시코 야생 마리아, 피델리오 3개를 한 번에 구입하시면은 17만원입니다. 17만원인데 이벤트 특가로 해가지고 예, 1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4만원에 배송을 해드리고요. 혹시 피델리오하고 멕시코 야생마리아나 원종 에보니, 예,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그 두 개에 지금 12만원인데, 예, 이벤트 특가로 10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두 가지만 사셔도, 예, 두 개나 세 개를 사시면은, 예, 사은품으로 제가 만든 그 배양토, 잠시 후에 배양토 또 소개를 시켜 드릴 텐데 배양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양토는 지금 약 15리터 배양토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비교해서 보시면 사이즈가 지금 완전히 뿌리가 내려가지고 좀 많이 탄력을 받고, 예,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바로 가져가셔서 키우시다가 분갈이는 지금 하지 마시고요. 예, 분재 배송하니까, 예, 여름 되기 전에 5월이나 6월 달에 그냥 전체 뽑지 말고 흑재 같이 큰 분에 옮겨서, 예, 분갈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사은품으로 보내드릴 이건 배양토입니다. 약 15리터 배양토. 예, 포장이, 예, 코팅된 그 비닐 포장이라서 아주 튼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박스에 넣어서 별도로 사은품 보내드리고요. 코팅된 영양제 같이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다육이 피델리오와 원종에보니를 사시든가, 피델리오와 멕시코 야생마리아를 사시든가, 세 가지를 한 번에 사시면은, 예, 사은품으로 배양토와 코팅된 영양제 약 18,000원 상당의, 예, 사은품을 같이 드립니다. 예, 이벤트 세일도 하고, 예, 사은품도 드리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배양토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저 이상으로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으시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상당히, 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이벤트를 진행 예정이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는 화면, 예, 요거는 지금 봉심을 다 다물고 있는, 예, 봉황 심청이라고도 불리는 품종입니다. 예, 봉심들이 이렇게 꼭 닫고 있는데요. 이것도 멕시코 야생마리아, 마리아, 그 다음에 원종에보니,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이런 품종들이 이렇게 봉황, 심청이 이렇게 위에 봉심을 꼭 다물고 있는 그런 품종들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건 지금 현재 마리아 품종입니다. 마리아 품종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마리아 품종은 현재 17cm 화분의 중대품 품종입니다. 요거는 지금 야생마리아, 멕시코 야생마리아 품종입니다. 멕시코 야생마리아. 라인이 붉게 다 물들어 있죠. 이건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멕시코 야생마리아. 멕시코 야생마리아, 요것도 멕시코 야생마리아와 원종에보니 조금 교배종이고요. 요거는 지금 원종에보니. 요건 사이즈가 지금 현재 20cm 화분에 거의 꽉 차 있습니다. 요건 35만원에 배송을 드리겠습니다. 35만원. 요건 동일하게 구매를 하시면은 사은품 배양토와 코팅된 영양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품종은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품종의 봉심, 위에서 아까 약간 봉심을 계속 보여드렸는데 요건 50만원에 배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것도 사은품 배양토와 코팅된 영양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요것도 25cm 화분의 대품이죠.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지금 요 품종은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캡처를 하셔야 될 품종입니다. 먼저 좀 작은 사이즈를 먼저 방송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품종인데요. 캘리포니아 에보니입니다. 캘리포니아 에보니. 예전에는 이게 미국 에보니로 많이 불렸던 품종인데요. 이거 지금 캘리포니아 에보니로 검게 라인이 잘 들고요. 등 뒤쪽, 잎 등 뒤쪽이 검게 물들어가는 품종이고요. 사이즈도 완전 대품입니다. 모주로 쓰려고 제가 요번에 갖고 들어온 거고요. 가격은 지금 20만원짜리, 20만원짜리를 15만원에 배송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은품으로는 배양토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뿌리를 보시면은 지금 얼핏 잘 안 보이는데 뿌리가 이제 막 자리 잡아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살짝 그 실뿌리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약 열흘 정도 들어온 지 한 열흘 정도 됐기 때문에 실뿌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배양토와 코팅된 영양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배양토하고 영양제는 지금 다육이하고 따로 배송이 갈 겁니다. 다른 포장을 해서 배송이 가야 됩니다. 같이 포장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완전 초대형의 대품입니다. 모주급 대품. 이거는 지금 멕시코 야생마리아 타입이고요. 25cm 화분에 22cm 정도 되는 자구가 있거나 자구를 다 품고 있거나 군생이거나 그런 품종들입니다. 혹시 주문해 주실 때 멕시코 야생마리아냐 원종 에보니냐 구분해서 주시면은 사진을 먼저 드리고 선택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원종 에보니에 자구가 있는 군생입니다. 원종 에보니. 이것도 완전 환엽에 25cm 화분을 거의 가득 채우고 있죠. 이거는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냐 멕시코 야생마리아냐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것도 이렇게 다양하게 완전 대형, 완전 모주급으로 쓰실 수 있고요. 바로 갖다가 심어 놓으시면은 계속 자구가 다 품고 있거나 군생인 품종이기 때문에 아주 포스도 좋고요. 가격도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지만은 아주 특가로 오늘의 빅 이벤트 상품으로 선정이 된 상품입니다. 아주 좋은 가격에 해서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20만원짜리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뿌리가 활착이 되면은 3, 40만원 이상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근데 10만원에 배송 드리고요. 배합토, 코팅된 영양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품종들 사이즈도 크고 선별해 가지고 좋은 상품으로 보내드리겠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잘 보셨다가 진짜 귀한 품종들은 캡처를 하셨다가 다른 데 만약에 구매를 하셔야 되는가 고민을 하실 때 꼭 캡처된 사진 한번 보시고 고민 한번 더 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정보 보내드리고 좋은 알짜 상품 계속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구독을 바라고요. 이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